자, 안녕하세요, 민버드입니다. 오늘도 재밌게 마인크래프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번 화에는 무엇을 했느냐, 이렇게 나무 농장을 만들었습니다. 나무 농장. 여기 일 층은 참나무고요, 이 층은 자작나무, 삼 층은 가문비 나무입니다. 이렇게 층마다 일곱 칸 정도의 여유 공간만 남겨가지고 나무가 막 이상하게 크게 자라는 저기 보이죠? 저기 막 이렇게 좀 나무 캐기도 귀찮고 나중에 처리하기도 귀찮을 정도로 크게 자라는 것들이 자라지 않게 방지를 해줬습니다. 일곱 칸 정도만 남겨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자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는 통과를 했네? 가끔씩 이게 이렇긴 한데 음, 솔직히 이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 공간을 남겨둬가지고 그런 문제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기도 충분하게 막아두면은 흉측스럽게 자라진 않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공간을 남겨놨잖아요. 흙을 좀 아끼려고. 음, 그냥 저기 다 막아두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아무튼 이번 화에는 무엇을 할 것이냐? 이번에 제가 좀 금농장을 만들고 싶어요. 금. 금농장, 지옥에다가 금농장을 만들어가지고, 어, 경험치도 많이 모으고 금도 많이 모을 수 있도록 해볼 겁니다. 음, 그런데 좀 지옥이 많이, 어, 위험하잖아요. 용암도 있고. 그래서 배드락 위에 금농장을 지을 겁니다. 배드락 위에서요. 근데 배드락 못 깨지 않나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리자면은 이 bedrock을 통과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 일 점 일삼, 일 점 일삼 점 일에서도 작동하는 bedrock을 통과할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하고요. 힘들게 막 엔더 드래곤의 알로 없앤다거나 그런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지금 엔더 드래곤 잡지도 않았잖아요. 근데 어떻게 bedrock을 통과하는지 계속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그리고 좀 황금 당근 있죠? 주워들은 바로는 황금 당근이 배고픔이 오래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황금 당근을 먹기 위해서, 네, 황금이 좀, 금이 좀 많이 필요한데, 금을 얻기 위해서는 땅에, 땅 속에 들어가야 되잖아요. 근데 저는 땅 속에 들어가는 게 귀찮아요. 네, 다이아몬드 찾으려고 땅 속으로 들어가는 거는 좀 이해를 하는데, 금 찾으려고 땅 속으로 들어가는 거는 조금, 네, 좀 그래가지고, 네, 금농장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활성화 레일 두 개가 필요합니다. 활성화 레일 두 개. 뭐해? 카트, 카트 만들라니까 보트 만들고 있어. redstone 횃불도 가져가야 되고요. 이제 지옥문을 거기다가 만들어야 돼요. 지옥문. 좋았어. 일단 흑요석 열 개 됐고, 이제 다시 돌아갑시다. 이제 볼일 없어요. 이제 지옥문을 만들려면은 라이터도 필요하죠. 그리고 이제 지옥 천장까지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사다리도 좀 챙겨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백이십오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Y좌표, Y좌표 백이십오까지 올라가야 돼요.
자, 일단은 배드락을 피해서 백이십오까지 올라가 주세요. 어? 여기면은 아마도 됐다. 여기다. 여기다. 일단 여기 있다는 거를 좀 알리기 위해서 횃불로 이렇게 이렇게 이 횃불을 따라가면 되겠죠? 자, 이제 여기다가 사다리를 두고 일구삼육 하고 엔더 진주 설치하고, 어? 엔더 진주 <laughs> 엔더 진주가 더 필요해. 엔더 진주가 없거든요. 지옥에 엔더맨들이 좀 있겠죠? 그러면 그 엔더맨을 잡으면 되겠다. 아, 자꾸 어리버리하냐 요즘에. 엔더맨이 없는데? 그래, 엔더맨이 너무 희귀해. 아, 엔더맨 어디 있어. 그러면 여기서 밤 될 때까지 기다리자. 엔더 진주를 다오. 엔더맨 찾았다. 엔더맨. 일단 깔끔하게 닦아두고. 어야, 잠깐, creeper. 얘들아 좀 협조해줄래? 와, 와, 나 죽는다. 와우. 엔더맨 잊어버리면 안 되거든요? 자, 엔더 진주 좀 줘라. 좋았어. 아, 야, 잠깐! 음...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엔더 진주를 <laughs> creeper가 터트렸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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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 걸린다. 아, 아, creeper. 아.
좋았어. 가자. 가자. 됐어. 실패하면은 또 엔더맨 잡아야 된다는 거잖아. 아, 이거 좀 귀찮은데 이거. 다시 한번 시도를 해보자고요. 음, 이번에는 실패하면 안 돼. 이제 그리고 또 실수하지 말자. 음, 저기 지옥문 위쪽에다가도 달아놨는데 그거를 뜯어가야 되거든요. 배드락 올라가기 전에. 배드락 위에서 나가기 위해서는 그 지옥문이 필요하기 때문에 꼭 떼가야 돼요. 다섯, 열 개, 흑요석 열 개, 흑요석 열 개에다가 여기 높이가 백이십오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 사다리가 설치되어 있는 높이는 백이십육, 그리고 여기 블럭은 백이십칠이겠죠. 엔더진주 쏘고 올라가야 되는데 안 올라가지네. 에이. 다른 방법도 있긴 한데 근데 그 방법이 좀 위험해가지고 중요한 아이템들은 좀 여기다가 넣어두자. 한 방법이 좀 문제가 있으면은 다른 방법을 쓰면 되지 뭐. 넣어두고 이제 올라가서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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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트 설-, 설치해야 되는데 설치가 안 돼. 아, 이 방법도 안 되는구나. 보트. 이제 카트, 카트, 카트 꺼내고 카트, 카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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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아, <laughs> 드디어 넘어왔다. 와, 광활한 평야 좀 보세요. 와, 평지. 이거 다 평지야. 와, 좋았어. 여기다가 지옥문을 두는 겁니다. 나가는 곳이죠. 나가는 곳. 이제 실수하면 망하는 거야, 이거. 실수하면 망해. 조심히 해서. 아, 됐다. 실수 안 했고 이제 이렇게 생성이 됐습니다. 이제 활성화되어 있는 활성화 레일, 뭐지? 라임인가? 활성화되어 있는 활성화 레일에 위에 있는 카트가 막 이렇게 흔들리죠? 타고 있으면은 자동으로 내려집니다. 예, 자동으로 내려져요. 이쪽 아래쪽에도 똑같은 방식으로, 이쪽 바로 아랫 블럭에 있는 카트도 똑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래쪽에 있는 카트에 타면은 이렇게 타자마자 내려지는데, 그러면 이제 제 몸이 완전히 벽에 껴있는 상태가 됩니다. 점프를 하게 되면은 여기, 여기 평야가 보여요. 아주 잠깐. 그때 우클릭을 하면은 이 카트에 타지겠죠. 그러면 이제 또 이 카트에 타지면은 바로 내려지니까 여기에 내려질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지옥문이 생겼으니까 여기로 나가면 되고, 아마도 여기는 제 집으로 통할 거예요.
아니네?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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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네? <laughs> 짜자잔, 이렇게 배드락 넘기 성공! 좀비 피그맨을 이용한 금 자동 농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레일만이 필요합니다. 레일만이 필요하고 카트도 필요하고, 카트. 자, 이제 또 사다리가 필요합니다. 사다리. 좋았어. 이 정도면 됐고 돌도 좀 가져가자. Maybe 한 이 정도? Repeater, repeater도 좀 필요해. Repeater, repeater. 깔때기도 좀 챙겨가고. 자, 일단은 좀 인벤토리가 없어가지고 이 정도만 챙겨가고. 그래, 유리도 필요해. 유리. 유리도 챙겨가자. 좋았어. 와, 이번 녹화 진짜 오래 걸렸는데? 음, 슬라임 농장보다 더 오래 걸리는 것 같아. 아직 장치 만들지도 않았는데. 자, 일단은 여기 높이가 백이십팔이죠? 백이십팔인데 이백사십삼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일단 정말 많이 올라가야 돼요. 와, 일단은 장치를 만들기 위한 높이 이백사십삼까지 올려줬는데요. 와, 높다 진짜. 아무튼 이번 화는 여기서 마치고요. 금 자동 농장은 다음 화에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오래 해가지고 지금 너무 피곤해요. 머리 아프고. 이번 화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화에서 뵙도록 할게요. 그러면 바이!